예, 잘 뛰려면 잘 먹어야 됩니다. 알리올리오 파스타 만들고 있습니다. Welcome to 헤이베어. 9월 21일 JTBC 마라톤이 46일 남았습니다. 예, JTBC 코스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. 뭐 양화대교, 마포대교, 천호대교 위를 건넌다는데 뭐 한강 위를 달리는 걸 컨셉으로 했나요? 코스 고저차라든지 뭐 길 상태도 보고 싶은데 <laughs> 내가 이것 때문에 서울을 갈 수도 없고, 혹시 좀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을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400m 인터벌을 10세트 하기로 했습니다. 이 같은 내용의 훈련이 아닌 매일 다른 것을 하던 이유는 훈련의 다양성을 줘야 성장을 한다는 코치 조언을 받아서입니다. 그래서 부푼 가슴을 부여잡고 트랙에 왔으나 폐쇄. 에이, 하여간 뭐 이런 상황 처하면 빡쳐서 그냥 집에 가든가 헬스장으로 갑니다. 하지만 마라톤 하는 사람의 인내심은 일반인과 다릅니다. 여러분 이렇게 트랙이 갑작스럽게 닫혔다든지 혹은 집 근처에 트랙이 없으신 분은 어떻게 인터벌 하시나요? 가민 같은 시계는 엄연히 뭐 인터벌 기능 존재합니다. 물론 완벽하진 않습니다. 뭐 GPS 오차도 존재하고 모든 기기가 그렇죠. 게다가 가뜩이나 시계를 보면서 뛰는 것도 귀찮아. 그래도 안 보고 안 하고 안 뛰는 것보단 낫습니다. 어디 거주하시든 간에 이 근처 강변 산책로는 대체로 직선의 평지 구간입니다. 여기서 나름 인터벌 느낌으로 12세트 됐는데 저는 가민 인터벌 기능도 안 쓰고 대충 감으로 했네요. 훈련 내용이 별로 마음에 안 들지라도 크게 개의치 않고 대회를 맞이할 멘탈을 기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보통 훈련에 대한 동기 유발을 어떻게 하냐는 질문이 간혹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대회 참가의 생활화입니다. 올해 나간 대회 목록이 많이도 나갔네요. 많이 남았고. 보통 이렇게 대회의 생활화가 이루어지면 일상생활이나 훈련 양도 저절로 따라가게 됩니다. 보통 엘리트 선수들은 1년에 큰 대회를 두세 번만 나간다고 하는데 저희 같은 마스터스는 뭐 직업이 운동선수가 아니잖아요. <laughs> 대회를 마치 여행 간다 생각하면 좀 더 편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. 아니 뭐 대회에서 입상한다고 뭐 수천만 원 주는 것도 아니고, 제가 달리기 하던 이유도 뭐 타지에 와서 아는 사람도 없고 뭐 집, 회사, 집, 회사만 하면 더 건강도 해치니까 몸매 관리도 하고 뭐 좋은 사람들도 많이 알아가는 게 즐거워서 뭐 크루 모임도 찾아보고 뭐 대회도 나가는 겁니다. 근데 사실 직장생활 시작하고부터는 뭘 해도 재미없지 않나요? 어릴 때는 만화책 한 권을 읽어도 재밌었는데, 일단 이번 주 토요일 전후 마라톤은 계룡대 비상활주로에서 뛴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고 싶어서 가는 겁니다. 민간인이 거기 살면서 갈 일이 거의 없잖아요. 여기 원래 비행기 뜨는 곳인데 말입니다. 비슷한 예로 부산에 열리는 대회 중에 광안대교 위를 달리는 대회도 두세 개 있습니다. 일반인이 자동차가 아닌 두 발로 광안대교 위를 살면서 갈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? 뭐 이렇게라도 인생의 이벤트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다음날인 이번 주 일요일은 염포산 마라톤 단일 코스입니다. 11km. trail이 좀 섞여 있다고 하는데 1회 대회인 만큼 첫 대회죠. 주최 측이 얼마나 준비했을지 간만 느껴보러 갑니다. 중요한 건 JTBC 풀코스니까 일단 넘어지지 말고 제 아는 지인들 인사나 하고 오자는 느낌으로 갑니다. 결과가 좋든 나쁘든 뭐 2022년의 기록이고 뭐 내년도 있고 내후년도 있습니다. 그냥 즐기자는 마음으로 다녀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